자, 지금부터 우리가 킬러 문항에 해당하는 내용을 한번 볼 거예요. 자, 우리가 앞에 함수 특강 꼼꼼히 잘 공부했죠. 그럼 적용해 보면 되는데, 첫 번째는 fx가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10이야 라고 식을 줬어요. 다시 말하면 함수의 식이 있는데 미정계수가 없어. 그럼 얘는 주인공은 아니야. 그쵸? 자, 그러면 이걸 써먹으라는 얘기인데, 현재 이 식을 봤더니 fx가 x의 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12가 나왔어요. 근데 보다시피 이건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인수분해 안 되네 라고 한다면 최소한 내가 뭐 할 수 있어? 바로 완전 제곱식은 만들 수 있죠. 자, x 플러스 3의 제곱이면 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9니까 여기다 플러스 3이다 라고 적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 현재 얘가 마이너스 3에서 나는 3이라는 함수값을 가질 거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야 라고 설명해 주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하면 얘가 0 되진 않아. 나는 최소값 3이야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두 번째 내용을 봤더니 현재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limit x가 a로 갈 때 이거 분모분의 x제곱인데 이 값이 존재한다. 다시 말하면 극한값 존재해야 돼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자, 극한값 존재한다는 말, 뜻, 의미가 뭐지? 하면은 제일 신경 써야 될 거는 분모가 0이 안 됐으면 제일 좋겠어요. 또한 이거 그냥 바로 집어넣어 버리면 4차 함수거든요. 그럼 너무너무 거대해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x값이 a로 간다. 근데 그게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x값은 음수에서부터 0, 양수까지 무제한으로 다 넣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떤 값을 넣어도 나는 존재해야 돼 라고 하는 설명인데, 살짝 여기서 우리 한번 개념을 하나 정리해 봅시다. 바로 살짝 지우고요. 바로 limit x가 a로 갈 때 hx분의 gx 값이 존재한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극한값 존재해야 돼 라고 하는 과정인데, 현재 보다시피 분모도 다항함수에 대한 설정이고 분자도 x제곱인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연속과 연속이 충돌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극한값 존재한다는 말 정의, 우리 앞에 개념 정리했지만 한 번 더 압축 정리해보면, 첫 번째, 만약 내가 분모가 0이 아니야. 분모가 0이 아니면 전혀 문제될 게 없죠. 그러면 현재 이것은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때는 분모가 0이 아니면 분자는 고려할 필요가 없다, 이 설명을 해주는 거고, 두 번째는 만약 분모가 0이 된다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근데 분모가 0이야? 그럼 이게 0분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두 가지예요. 만약 분자가 0이 된다면, 0, 0이 안 된다면 먼저 해볼까? 분자가 0이 안 돼버리면 현재 이것은 0분의 상수꼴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만약에 분자가 0 되면 어때? 라고 한다면 이것은 0분의 0꼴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0분의 0꼴이 된다는 것은 뭐 할 수 있다? 0이 되는 인수를 약분할 수 있다. 그러면 분자에 0이 되는 인수만큼, 분자 이퀄 0이 되는 인수만큼 분모는 동일한 인수를 가질 수 있다. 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가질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의 의미는 만약에 분자가 x제곱이야. 그럼 분모는 뭐야 돼? x제곱일 수도 있고 x일 수도 있고, 그쵸? 이럴 수 있다는 거고, 만약에 3승이야 하면 3승 가질 수 있고 2승 가질 수 있고 1승 가질 수도 있어, 이런 뜻이에요. 대신에 분모가 0 되는 인수만큼을 약분할 수 있는 값이 분자에 있어주면 된다. 이거 정확하게 학생들 알고 풉니까? 라고 질문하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바로 6번과 7번이 전부 다 직결되는 과정이니까 요거 꼭 기억해 놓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살짝 두 번째 한번 적어볼게요. 문제 주는 것은 limit x가 a로 갈 때 현재 fx의 제곱이에요. 그리고 마이너스 k의 x 플러스 2 곱하기 fx예요. 그것분의 x제곱인데 이 값이 존재해라 라고 설명돼 있다. 근데 한번 보니까 이게 너무 길어. 근데 여기 공통인수인 fx가 보여요. 그 얘기인 즉슨 limit x가 a로 갈 때 이거 fx를 묶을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fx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의 x 플러스 2 분의 x제곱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방금 봤지만 이 fx는 최소값이 얼마야? 3보다 같거나 크다는 게 확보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과정은 절대 fx는 0 되지 않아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부터 문제 풀 때 이거 신경 꺼, 이거 필요 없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만 신경 쓰면 되는 거 아닐까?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했을 때 limit x가 a로 갈 때 분자는 x제곱이고 그 다음에 분모는 fx식 알잖아? Fx가 x의 제곱에 플러스 6x 플러스 12라고 나와 있으니 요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2k니까 얘랑 얘랑 합쳐줘. 그러면 얼마 나온다? X의 제곱에 요거 요거 합쳐주면 6 마이너스 k, 그리고 요거 요거 합쳐주면 12 마이너스 2k다 라고 설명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이 상태까지 확보해 놓고 들어갑시다. 그러면 첫 번째, 만약에 분모가 0이 아니라면 이거 극한값 존재하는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맞아요. 분모가 0이 아니라면 극한값 존재해요. 그렇다면 이 함수는 결국 분모의 식이 공중에 붕 뜨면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판별식 D, 6-k의 제곱 마이너스 4ac 요것이 얼마 나온다? 0보다 작다. 이거 풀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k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36. 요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48 플러스 8k. 얘가 0보다 작아. 그러면 k제곱에 마이너스 4k 값, 마이너스 12 값, 이것은 0보다 작다. 이게 되면서 요거 k-6과 k 플러스 2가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2에서부터 k가 6 사이다가 될 거고 문제에서 원하는 건 정수가 얼마니? 라고 묻는 거예요. 정수의 개수가 얼마니? 라고 했으니까 k는 마이너스 1, 0, 1, 2, 3, 4, 5가 확보됐다. 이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먼저 하나 구해놨고 분모가 0일 수도 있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분모가 0이 된다면 그 순간에는 동시에 뭐가 되대? 분자가 0 돼야 되는 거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limit x가 a로 갈 때 여기는 x의 제곱이고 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6-k, 6-k의 x값 플러스 12-2k예요. 자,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분모는 잘 모르겠는데 분자는 알겠어. 분자가 뭐야? X의 제곱이야. 아, 그러면 이 얘기는 즉 a가 0이란 얘기구나 라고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요게 0이 되는 상황만 우리 한번 살펴보자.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거 뭐야? 하면은 0분의 0꼴이니까 분모가 얼마일까? x 대신 0 넣어주면 되겠지? 그러면 현재 분모가 0 되는 상황은 즉 12-2k가 0이 되면 돼. 즉 이렇다는 얘기는 결국 k가 얼마다? 6이라도 가능할 것 같다. 근데 확실하게 한번 확인해 보는 겸 정리해 보면 x가 0으로 갈 때 분자는 x의 제곱, k 대신에 6 넣어주면 지워지겠지? 6 넣어주면 지워지겠지? 여기 x제곱 나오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값은 존재하겠구나. 분자가 분모가 0 되는 만큼 뭐 할 수 있어? 약분이 가능해지거든. 그래서 k가 6인 것도 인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얼마가 될까? 살짝 여기다 적어준다면 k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얼마예요? 아, 미안. 마이너스 1부터죠? 마이너스 1, 0, 1, 2, 3, 4, 5라는 기존의 값에다가 또 하나 얹어야 될 것은 바로 k가 얼마 되는 값? 바로 6 되는 값까지 얹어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정답 몇 개다? 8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 만약에 개념만, 극한의 개념만 정확하게 인식하시고 0분의 0꼴 때 어떻게 풀어야 될까라는 원리만 안다면 사실은 매우 쉬운 문제였다. 그것이 바로 작년도 9월달 평가 문제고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했던 킬러 문항 중에 하나였다라는 걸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정답 몇 번입니까? 라고 하면 4번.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한번 7번 문제도 동일한 과정으로 풀어봅시다. 일단 선생님은 7, 8을 좀 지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 한번 보고 계세요. 자, 일곱 번째 문제도 한번 동일한 과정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개념은 동일합니다. 자, 이번에는 첫 번째 fx가 어떻지? 라고 했더니 식 줄게 이게 되는 거예요. x-1, x-2다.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 컨셉은 내가 함수식 다 줄게 이게 되는 거예요. 나는 이 식을 구성할 때 연산하는 역할 또는 그래프 그리는 역할로 내 역할 다 했어. 나한테 신경 쓰지 마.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누구냐면 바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gx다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 얘기는 뭐야? 아, 이거 4차 함수의 식을 찾아오세요 라는 메시지예요. 그렇구나. 그래서 맨 마지막에 묻는 것도 g-1 값을 찾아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fx는 하나의 설정일 뿐 fx는 주인공은 아니야. 식을 줬어? 그럼 연산해봐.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라고 설명이 돼 있고요. 요 극한값 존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극한값도 존재하십시오 라고 설명돼 있어요. 자, 이해 갔죠? 그러면 현재 첫 번째는 과정은 알겠고 두 번째, 이 식을 정리해야 되는데 왼쪽부터 들어갑니다. limit x가 a로 갈 때 fx 그 다음에 gx 곱하기 fx예요. 절대값 fx. 자, 그러면 이거 뭐예요? 분모가 0이 아니면, 그쵸? 분모가 0 아니면 이거 항상 존재하는 거야. 자, 분모가 0 됐을 때 너 어떻게 해줄 거야? 분자도 0 나와줘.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분모가 0 될 때 분자가 0 되는 fx식 존재하잖아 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근데 문제는 여기에 뭐가 있다? 바로 절대값이 있구나. 자, 절대값의 목표는 뭡니까? 부호 판정해와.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살짝 보니 이게 x-1, x-1 보면 여기가 1이고 2란 말이야. 이게 fx가. 그러면 나는 현재 1 기점에서 2 잡았을 때 살짝 이렇게 좀 지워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기본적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텐데 1보다 작으면 나 양수인데 1하고 2 사이면 나 음수인데 나 여기 양수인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즉슨 즉 나 1의 앞뒤에서는 부호가 바뀌어 라는 뜻이야. 다시 말하면 첫 번째, x가 1보다 작다면 이라는 limit x가 1 마이너스일 때 여기는 fx분의 기본적으로 여기는 gx 곱하기 fx잖아. 근데 얘가 뭐란 얘기야? 나 양수니까 그냥 나올 거야 라고 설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x가 1보다 크면 어떻게 돼? 그러면 limit x가 1 플러스일 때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fx분의 gx 곱하기 마이너스 fx로 나올 거다 이게 되는 거예요. 나 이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아줘. 그러면 이게 뭐가 돼? 얘랑 얘랑 약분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는데 넣어주면 나 g1이야. 나 1 넣어줘 하면 나 g1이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 그 상태에서 같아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g1하고 마이너스 g1이 같다는 건 즉 2 곱하기 g1이 0이야. 즉 아, 이거 g1이 0이구나 라고 설명을 해주는 내용이다. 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내용도 마찬가지야. 2에서 어떡할 거야? 나 2보다 작아. 나 2보다 커. 그러면 limit x가 2-일 때는 어떻게 되니? 그러면 나 fx분의 여기는 gx, 그 다음에 fx인데 여기가 음수니까 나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고. 그쵸? 그리고 여기서는 2보다 크면 x가 2 플러스일 때는 fx분의 여기는 gx 곱하기 fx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 또 지워지고 얘랑 얘랑도 지워져. 즉, 나 마이너스 g2인데 너 g2랑 같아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즉, 이것 또한 넘겨주면 2 곱하기 g2가 0이니까 g2가 0이구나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문장을 통해서 알게 된 건 g1과 g2가 0이더라. 자, 그러면 살짝 종합 정리 한번 해볼까? g1과 g2가 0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gx라는 식은 뭐야? 아, 나 1 넣어서 0 되고 2 넣어서 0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다 끝났네요. 그러면 남는 게 뭐야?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 4차 함수니까 얘가 2차 함수면 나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꼴로 정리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우리 이제 이 후반부만 정리할 수 있다면 사실은 이 문제는 끝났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모르는데 현재 보니까 이게 fx, gx 함수 표현이 되게 많죠. 그래서 선생님은 요 부분을 그냥 편하게 요거 그냥 hx라고 표현하면 어때요? 그쵸? 나중에 가서 정리하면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부터 이것을 gx를 x-1, x-2 곱하기 hx로 정리한 후에 나중에 2차 함수의 식을 찾겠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갔으면 이제 두 번째 가봅시다. 두 번째는 뭐라고 설명되어 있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 나 누구야? gx분의 현재 여기는 gx-fx다. 절대값 gx-fx를 계산해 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정리해보니 이걸 limit x가 a로 갈 때 나 x-1, x-2 곱하기 hx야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고, 나 gx가 똑같은 거 아닌가? x-1, x-2 곱하기 hx.
근데 fx가 뭐였어? fx? 나 x-1 x-2인데 라고 해서 빼달란 얘기야. 아, 그러면 이거 정리해보면 x-1 x-2 공통으로 묶어주고 hx-1이겠구나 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는 절대값 x-1, x-2 그 다음에 곱하기 hx-1이구나 라고 설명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은 뭐냐? 바로 얘네다 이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 식을 한 번 더 정리해 본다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여기는 x-1, x-2 곱하기 hx. 그러면 여기는 뭐하다? 기본적으로 내가 절대값 x-1, x-2다. 그리고 곱하기 여기는 절대값의 hx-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절대값의 hx-1이다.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풀겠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보니까 요거 방금 전에 했던 그래프 똑같잖아요. 1하고 기본적으로 1보다 작을 때 1보다 클 때 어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정리해 볼까? x가 1보다 작아, x가 1보다 커. 그러면 여기는 limit x가 1로 갈 때 1 마이너스지. 그때는 여기가 x-1, x-2 곱하기 hx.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1보다 작으면 어때? 양수니까 나 그냥 나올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절대값 hx-1 나올 거고. 그리고 이것은 x가 1보다 크다면 limit x가 1 플러스일 때는 x-1, x-2 하면서 여기는 마이너스의 x-1, x-2 곱하기 절대값 hx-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0 되는 인수를 이런 식으로 제거해 준다면 결국에는 뭐야? 그러면 여기는 현재 여기는 h1. 그 다음에 여기 넣어주면 절대값 h1-1이다. 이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h1, 미안, 여기 살짝 hx가 빠졌다. 그러면 여기도 h1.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절대값 h1 마이너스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근데 이 과정에서 현재 보다시피 내가 분모가 0 나오면 어떡합니까? 0 나오잖아? 그럼 분자도 뭐 나와? 0 마이너스 1이니까 0분의 0꼴이 아닌 거야. 아, 그러니까 0이 아니구나. 이거 0분의 0꼴은 절대 안 나와. 그러니까 얘네들은 절대로 0이 될 수 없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지겠지? 그러면 절대값끼리 같아야 돼? 하고 넘겨준다면 이거 2 절대값 h1 마이너스 1이 0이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h1이 얼마다? 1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맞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동일한 과정으로 이번에 또 어떻게 돼? 1에서 갈랐다면 또 하나는 2에서도 갈라야겠죠. 그러면 2에서도 어차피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1과 2니까 이 전 단계는 음수, 이 다음 단계는 양수. 그러면 이 나머지 풀이한 과정은 똑같게 나오겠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과정에서도 동일하게 식을 정리하신다면 똑같이 약분해도 결국 부호가 반대가 나올 거야. 또한 분모는 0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이것도 h가 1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됐죠? 자, 그렇다면 다시 앞으로 와서 여기만 마무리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 gx의 내용을 여기만 구하면 되는데 얘가 2차 함수야. 그런데 쓱 보니까 문제에서 뭐래? h1은 1일 거고 h2도 1일 거야 라고 설명해 준 거야. 그러면 이거는 함수값은 0이 아니고 미분값도 0이 아니지만 중요한 건 y값이 똑같네. 아, 그럼 여기가 y equal 1이구나. 근데 이때 당시 x가 어때? 그럼 여기가 1하고 2란 뜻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hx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인데 x-1, x-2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때 당시에 y가 1이기 때문에 플러스 1 이렇게 잡아주면 되지 않을까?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함수 특강, 다항함수 표현법을 완벽하게 숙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무리해보니까 우리가 알게 되는 gx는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x-1, x-2 곱하기 여기는 x-1, x-2 플러스 1 이러면 우리가 gx의 식을 완벽하게 구해냈다. 자, 이제 문제의 마무리 g-1이 얼마죠? 라고 물어봤어요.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2값, 마이너스 3값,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산수만 계산해 보면 여기 얼마야? 하면 여기는 6, 여기는 6 더하기 1이니까 얼마 나와? 7. 정답 얼마입니까? 그러면 42라는 최종 정답을 찾아줄 수가 있다. 자, 이게 지난 6월 모평에서 최고 난이도 문제로서 나왔던 내용이에요. 킬러 문항이죠. 그래서 확통에서 오답률이 무려 87% 나왔다.
자, 근데 알고 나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 결국 출제자는 쉽게 냈다고 했지만 학생들이 어렵다는 건 학생들이 너무 무분별하게 연산 위주로만 공부할 뿐 개념에 대한 이해력이 너무너무 취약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6월 달에 냈는데 아, 학생들이 이 부분이 약하면 다음에 또 내야지 했던 것이 우리가 아까 풀었던 6번 문제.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똑같이 극한값 존재할 때라는 정의를 학생들한테 인식을 시켜주겠다는 게 이 문제들의 목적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단순한 연산만 풀지 마시고 왜 나는 이 연산에서 이런 과정을 밟을 수밖에 없는지 바탕 배경에 관련된 개념 공부를 꼭 다듬어 주시고 완벽하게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연결해서 이제 연속함수에 관련된 연속성 문제풀이도 시작해 보겠습니다.